자, 중단원, 중단원 서술형 문제 같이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잘 듣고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두 순서쌍 요거와 요거와 요거의 시 서로 같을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겠습니다. 그럼 같다는 얘기는 x좌표는 x좌표끼리, y좌표는 y좌표끼리 같다는 얘기겠죠. 요거 일식으로 놓고 그 다음에 요걸 풀어줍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a가 넘어오죠. 이에이 플러스 a가 되고 오 넘어오니까 이거 넘어가죠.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삼 에이는 육이 돼서 a의 값은 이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이 y좌표는 y좌표끼리 같아야 돼요. 즉 b 플러스 오라고 하는 거나 삼 비 마이너스 일이라는 좌표가 서로 같아야 된다. 그럼 b 넘어가고 이거 넘어갑시다. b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일, 이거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비가 되고 마이너스 육이 되니까 b의 좌표는 삼이 되죠. 자, b의 값, 좌표가 아니라. 그래서 결국은 a 곱하기 b의 값은 이 곱하기 삼이니까 육이 나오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일 번을 풀어주었고요. 다음 이제 이 번으로 갑니다. 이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좌표 평면에서 점 P의 좌표가 요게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오랍니다. 예, 그러니까 그럴 때 구해라. 그러면 요게 x좌표입니다. 요게 x좌표니까 칠과 같아야 되고, 요게 y좌표니까 b 플러스 뭐하고 같아야 돼요? 이하고 같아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은 칠과 같아야 된다 라고 하는 일식과 또 어, 오는 b 플러스 이하고 같아야 된다 라고 하는 에, 식 두 개가 존재하죠. 그럼 여기서 이 에이는 마이너스 일 넘어가면 얼마입니까? 팔이 되겠네요. 그래서 a는 얼마 나와요? a는 사가 나오고, 여기서 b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여기 넘어가서 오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삼이 나오죠. 자, 그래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 사 더하기 삼 해서 얼마 나옵니까? 칠이 나오겠네요. 뭐 단순한 문제니까 어렵지 않게 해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으로 가서 자, 삼 번을 보겠습니다. 점 A가 마이너스 오, 삼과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 점 B의 좌표가 요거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 되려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X와 Y좌표의 부호가 서로 어떻다? 반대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오, 삼이라고 하는 점이 대략 이 점입니다. 그럼 이 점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 되려면 요 점이 돼야 되겠는데요. 자, 그럼 생각을 해봐요. X좌표는 마이너스 오가 플러스 오가 돼야 되고 Y좌표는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이 점의 좌표가 그러면 오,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럼 요게 A고 요게 B라는 소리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의 값을 구하라는 소리는 삼 곱하기 오 마이너스 이 곱하기 B가 마이너스 삼이죠. 얘는 삼, 오, 십오가 되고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육이 돼서 더하면 이십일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번이 해결이 됐고요. 다음 이제 사 번으로 갑니다. 점 P의 좌표가, 자, 봅시다. 점 P의 좌표가 에이비가 제삼, 사분면 위에 있을 때, 자, 그럼 제삼, 사분면에 있으려면 어떤 점이 돼야 되겠습니까? X좌표는 마이너스고 Y좌표도 마이너스가 돼야 제삼, 사분면이 되게 되겠죠. 그랬을 때 A는 당연히 그러면 음수가 되고 B도 음수가 된다는 사실을 먼저 알아내야 되겠죠. 그런 상태에서 큐 에이 비, A 플러스 B의 값은 몇 사분면이 있느냐 그런 얘기야. 그러면 Q A B, A 플러스 B의 부호를 결정해 봅시다. 자, 얘는 음수, 얘도 음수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X좌표는 플러스가 되고 음수 더하기 음수는 음수가 되니까, 자, X좌표는 플러스고 Y좌표는 마이너스는 것은 제사, 사분면이 되겠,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은 제사, 사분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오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자, 두 점. 요거와 요것이 각각 X축, Y축 위의 점일 때, 그랬을 때 에이비를 구해가지고 그 에이비는 제 몇 사분면에 있는 점인지를 구하라 그랬어. 자, 그러면 각각 X축, 얘는 X축 위에 있고 얘는 Y축 위에 있어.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자, X축 위에 있는 것은 X값이 뭔지는 몰라. X축 위에 있을 때는 X값을 모른다.
그렇지만 뭐는 알 수, 알 수 있어요? Y 값은 알 수가 있죠. 안다. 그렇죠? Y 값은 항상 뭐다? 영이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아, 이제 봤더니 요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마이너스 이라는 값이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a가 뭔지는 몰라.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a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삼분의 일 a 남겨놓고 이 넘어가면 플러스 이가 되죠? 자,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곱해주면 됩니다. 여기도 곱해주고 여기도 곱해주면 a는 마이너스 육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y축 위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q가 어디 y축에 있다는 얘기는 y값은 뭔지 몰라. 수시로 변하니까. 그렇지만 항상 알 수 있는 것은 x는 영이라는 사실이죠. 그렇죠? 여기 y축에 있으면 x는 항상 영이에요. 그럼 이비 마이너스 사라는 게 얼마가 돼야 됩니까? 영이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이비를 남겨놓고 사 이항하면 플러스 사가 되고 b는 얼마가 돼요? 이가 나오죠. 자, 그래서 a와 b가 결정이 됐어. 자, 그런데 이 a라는 점은 마이너스 육, 이니까 자, 마이너스 육, x좌표는 마이너스 y좌표는 플러스 이는 제 몇 사분면이? 제이 사분면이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오 번에 제이 사분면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육 번 보겠습니다. 자, 육 번도 예, 점 A가 이 마이너스, B는 요렇고, C는 요렇고, D는 요렇을 때 이걸 꼭지점, 꼭지점을 하는 사각형을 구해봐라 그랬으니까 얘를 좌표 평면에다가 잘 찍어보면 우리가 사각형이 직사각형인지 사다리꼴인지 알 수가 있겠죠. 자, 마이너스 이 콤마 육은 요 정도고 플러스 육은 이 정도 있다고 합시다. 여기가 A가 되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은 여기가 있겠죠. 이 정도. 여기가 뭐가 됩니까? B가 되겠습니다. 요거 일. 자, 그 다음에 삼 콤마 일입니다. 자, 삼은 요 정도 되겠네. 요 정도라고 합시다. 삼 콤마 일이니까 여기가 뭐가 됩니까? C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D는 삼 콤마 육, 똑같은 삼에 여기 육이 여기가 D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기면, 아, 이제 봤더니 뭐가 된다? 직사각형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직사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가로는 요게 가로가 되고 두 칸에서 세 칸이니까 다섯 칸이고, 얘는 일에서 육까지니까 얘도 얼마입니까? 다섯 칸이네요. 그럼 오 곱하기 얼마예요? 오 곱하기 오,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육 번을 해결이 됐고요. 자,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육 번 끝났으니까 참 칠 번으로 가죠. 자, 칠 번 보겠습니다. 예, 칠 번 나가도록 하죠. 자, 오른쪽 그림은, 자, 오른쪽 그림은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던 자동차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시간에 따른 속력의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이다. 엑스초일 때의 자동차의 속력을 초속 와이 미터라고 할 때 물음에 답하여라. X는 시간을 나타내는 것이고 Y는 속력을 나타내는 거야. 초속. 일 번 브레이크를 밟기 전 자동차의 속력을 구하시오. 요 구간이 바로 브레이크를 밟기 전이죠. 그렇죠? 초속 삼십 미터로 가고 있는 중. 그러니까 초속 몇 미터다? 삼십 미터 per sec 또는 초속 삼십 미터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여기는 브레이크를 밟기 전, 여기서 또 브레이크를 밟았네요. 이 번 속력이 일정한 것은 몇 초부터 몇 초 사이냐? 여기 일정하잖아요, 속력이. 그렇죠? 영 초부터 삼 초 사이가 속력이 일정합니다. 다음에 삼 번 브레이크를 밟고 자동차가 정지할 때까지 걸린 시간을 구하시오. 자, 여기에서 브레이크를 밟았으니까 삼 초부터 브레이크를 밟아서 육 초까지 섰어요. 육 초 사이에. 그러면 에, 브레이크를 밟, 밟은 것이 삼 초니까 육 초까지 섰어요. 그러면 육에서 삼 초를 빼면 에, 걸린 시간이 나오죠. 그래서 몇 초입니까? 삼 초가 되겠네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고 자동차가 정지할 때까지 시간은 삼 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그러면 이제 마지막 팔 번으로 갑니다. 자, 오른쪽 그림은 형과 동생이 집에서 직선거리에 있는 도서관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엑스분과 X는 시간을 나타내는 것이고 Y는 거리를 나타내는 거죠. 거리. 이것이다. 두 사람이 동시에 출발하여 형은 걸어서 동생은 자전거를 타고 갔으니까 동생은 좀 빨리 갔을 테고 형은 걸어서 갔으니까 좀 늦겠죠. 그러면 집에서 출발한 지 육 분 후 형과 동생이 이동한 거리를 각각 구해라 그랬어. 거리를 보려면 우리는 세븐틴이니까 세븐틴 에스 브이 티. 그럼 거리를 구하려면 속력과 뭐를 구해주면 돼요? 시간을 구해서 구해주면 되죠. 자, 그런데 동, 이제 동생을 먼저 볼까요? 동생을 봅시다. 동생. 동생은 이 분에, 이 분에 사백 미터를 갔어요. 이 분에 사백 미터를 갔으니까 초, 분속, 어, 초, 분속으로 고치려면 일 분에 얼마를 갔느냐? 일 분에 얼마를 갔습니까? 이걸 이로 나눠주면 일 분에 이백 미터를 가죠. 그렇죠? 그러니까 분속 이백 미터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백 미터고 일 분에 이백 미터 갔으니까 육 분이면 어떻게 돼요? 육 곱하기 얼마 해주면 돼요? 육 곱하기 이백을 해주면 예, 육 분까지 가는 거리가 나오겠죠. 그럼 얼마요? 천이백 미터를 간 게, 예, 가게 된 겁니다. 동생은. 그 다음에 이제 형을 봅시다. 형. 자, 형은, 어, 삼 분에 이백 미터를 갔어요. 삼 분에 이백 미터를 갔으니까 일 분에 그럼 몇 미터를 갔을 거예요? 일 분이면 삼 분에 이백 미터. 이백을 삼으로 나눠주면 일 분에 간 거리가 나오겠죠? 일 분에 삼 분에 이백 미터를 갑니다. 그럼 육 분이면 어떻게 돼요? 삼 분에 이백 미터 곱하기 육 하니까 삼, 이, 육 얼마를 가요? 사백 미터를 간 거죠. 형은. 자, 이렇게 일 번이 해결이 됐고요. 그러면 동생이 도서관에 십사 분 만에 도착, 도착했다고 할 때 형이 도착하는 데 걸린 시간은 몇 분인지 구해라. 자, 그러면 동생이, 예, 동생이 십사 분 걸렸고, 어, 예, 형이 도착하는 데 걸린 시간은 그러면 거리를, 거리가 아까, 음, 십사 분 만에 동생이 갔으니까 동생이 간 거리를 먼저 구하면 형이 간 거리나 똑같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동생의 거리를 구해보자. 동생이 십사 분 만에 갔다니까 거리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속력 곱하기 예, 시간을 곱해주면 되죠. 동생은 아까 얼마나 했어요? 일 분에 이백 미터를 했어요. 이백 미터 곱하기 십사 분이니까 동생이 간 거리는 예, 팔, 이, 그래서 이천팔백 미터입니다. 결국. 그러면 형도 똑같이 이천팔백 미터를 가야 돼. 그러면 형은 이, 이제 이건 시간을 구해야 되니까 거리를 속력으로 나눠주면 되죠. 그러면 형이 걸린 시간은 티는 거리가 이천팔백 미터니까 이천팔백 미터를 형이 아까 얼마입니까? 분속 나누기 삼분의 이백 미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걸 곱하기로 고쳐서 이천팔백 곱하기 이백분의 삼 해주면 되겠죠. 공 두 개 집어주고 공 두 개 집어주고 약분하면 일, 사. 그럼 십사 곱하기 삼이니까 사, 삼, 십이, 삼, 일은 삼, 사십이 분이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얼마요? 사십이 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예, 팔 번이 약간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보면 예, 가능하리라 믿습니다. 이해가. 자, 그러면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고 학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수고했어요.